성주 미래 100년을 위해 힘차게 달려오신 이병환 성주군수님의 출마의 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민선 7기 4년 동안 성주군수로 재직하면서 잘 아시다시피 남부내륙 고속철도 성주역 유치, 그다음 대구 성주간 동서 3축 고속도로의 국가계획 5개년 계획의 확정 반영, 또 대구 성주간 국도 4차선의 6차로 확장, 지금 설계 시행 중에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굵직한 지역 현안들을 사실상 확정을 지었고, 그 다음에 우리 성주의 주산업인 참외산업도 3년 연속 5천억 이상을 달성하고 예산 4천억에서 6천억을 이룩하는 등 아마 성주 미래 100년의 성장 동력을 나름대로는 기반을 구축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군정 성과와 풍부한 저희 행정 경험을 바탕으로 한 번 더 4년간의 임기를 통해서 우리 성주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고자 하는데 출마의 뜻이 있습니다. 저는 민선 7기에서 이루었던 이러한 성과들을 바탕으로 연속적이고 구체적인 발전 방안을 구상하고 또 내실 있게 추진하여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의 국정 철학을 지방에서 구현하고자 합니다. 만약에 단임 군수로 끝나게 될 경우 고속철도 우리 성주역 건설이라든지 대구 성주간 고속도로 건설, 또 도시재생 1, 2, 3차 사업 같은 지역의 주요 현안 사업들이 연속성을 잃을까 걱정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피해는 결국은 국민들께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40여 년간의 중앙부처의 근무 경험과 경북도청에서의 공직 경험, 이번 4년간의 민선 7기 군수를 하면서 얻은 값진 지식과 경험들을 살려서 다시 한번 영남의 큰 거울 우리 성주를 만드는 데 제 모든 역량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민선 8기의 주요 제가 구성하고 있는 공약 사항으로는 오는 말씀드리기 전에 오는 6월 1일 지방선거로 출범하게 되는 민선 8기 지방자치는 아마 2022년부터 2026년까지 4년간으로 국내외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시기라는 판단이 듭니다. 먼저 이 민선 8기 군정은 20대 대통령 임기와 거의 맞물려 있습니다. 거의 같은 점에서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지방에서 잘 구현해야 되고 또 윤석열 당선자께서도 강조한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정부의 다양한 정책에 발빠르게 대응해야 될 그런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대외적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이미 지구인의 의식과 삶을 바꿔놓은 코로나 팬데믹 사태와 이에 따라서 가속화된 언택트 온라인 사회의 대응이 가져올 엄청난 사회 변혁에 또 우리가 잘 헤쳐나가야 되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민선 8기를 맞이하는 우리 성주군이 국민과 함께 풀어나가야 할 과제는 민선 7기에 이루는 각종 성과를 잘 마무리와 추진하면서 이러한 새로운 변화에 적극 대응해 가는 것입니다. 저는 민선 8기 군정의 핵심 시책으로 다음의 주요 공약을 우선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이제는 2030년대 이후에 우리 성주 미래 세대를 위해서 문양역에서 성주를 잇는 경전철 건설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이것은 오늘 김병준 지역균형발전위원장님께도 강력히 요청했던 사항입니다. 또 대통령 공약 사항에 포함되어 있는 대구 성주 무주간 고속도로를 조기에 건설하도록 민선 8기에는 꼭 이루어내겠습니다. 성산포대는 의성군위 신공항 이전과 연계되어서 이번에 반드시 군사시설에서 해제하고 성산을 우리 국민들에게 돌려받고 옛 성산가야를 복원하겠습니다. 앞으로 4년간 성주 농업은 대망의 1조 원 시대를 열고 특히 참외는 원래 목표인 6천억에서 8천억 이상의 고소득 작목으로 첨단 기술을 접목해서 우뚝 세워가겠습니다. 그리고 2027년 개통될 남부 내륙 고속철도 시대에 맞춰서 성주역 종합역세권 개발과 이와 연계하여 성주의 역사문화 관광 산업을 부흥시키겠습니다. 이와 함께 지금 추진하고 있는 아이 키우기 좋은 성주, 또 어르신이 행복한 성주, 기업하기 좋은 성주, 깨끗한 환경의 성주를 만들어서 국민이 행복하고 우리 성주의 미래가 희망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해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저는 지난 선거에 출마하면서 국민이 군수입니다라는 슬로건으로 국민들의 지지를 얻었고 그 초심을 잃지 않고자 항상 마음속에 되새겼습니다. 민선 7기 시작과 함께 군수실을 1층으로 옮기고 제 집무실 벽에도 국민이 군수입니다라는 문구를 새겨 걸어두고 제가 지향하는 군정의 나침반으로 삼아왔습니다. 이와 함께 군정 목표를 국민 중심 행복 성주로 정하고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의 행복한 삶을 이끌어가는데 중점을 두어 왔습니다. 4년여를 되돌아볼 때 초심대로 잘 되지 못한 점도 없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민선 8기 4년 동안 국민과 함께하는 군정 슬로건으로 저는 국민과 군수와 국민은 하나입니다라는 슬로건을 마음속에 새겨봅니다. 국민과 군수는 하나입니다라는 의미는 항상 국민을 군수와 따로 생각하지 않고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듯이 국민 또한 소중히 여기겠다는 다짐과 각오입니다. 공자께서도 군주 민수라고 했듯이 백성을 중히 여기라는 말씀을 했듯이 앞으로도 군중을 이끌어갈 핵심 군정 철학으로 삼고자 합니다. 앞으로 2026년까지 국민이 더욱 행복한 삶을 영위하도록 성주가 미래 100년을 내다보고 희망 있는 도시로 가꾸어 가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과 군수는 하나입니다라는 슬로건에 맞게 군수실을 더욱 활짝 개방하고 문도 항시 개방하여 민원인이나 군수를 만나러 오시는 국민은 누구나 쉽게 만날 수 있도록 하고 많은 말씀을 귀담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출마의 변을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선 7기 4년을 맡으면서 일하는 거, 또 예산을 확보하는 문제, 이런 쪽은 제가 34년여 공직생활을 해왔고 그러한 지방행정을, 중앙행정과 지방행정을 다 경험을 했기 때문에 자신도 있었고 또 그쪽에 사실상 매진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성과로 보면 제가 한 80% 이상은 제가 목표했던 성과를 이루어냈지 않았냐. 그것도 굉장히 어려웠던, 사실상 성주역 유치 같은 경우는 정부의 계획이 없던 것을 따오기 위해서는 정말 큰 노력이 필요했었는데, 그런 점은 제가 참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좀 아쉬웠던 부분은 행정가로서, 지방행정 전문가로서는 제가 나름대로 역할은 어느 정도 했다고 판단이 되는데, 정말 국민들이 원하는 정치 지도자, 정치가로서 정말 국민들과 소통을 잘하고 또 국민들의 아픔이나 이런 여러 가지 민원들을 정말 세세하게 잘 했을까 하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전도 부족함이 좀 있었지 않을까, 그런 점. 그래서 앞으로 더 만약에 저에게 기회가 한 번 더 주어진다면은 행정가로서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좀 정치가로서 국민들을 정말 보담드리고 어려운 쪽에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그 다음에 우리 지역에 그 힘들고 소외받는 이런 사람들을 더 잘 보살펴 드려야 되겠다 하는 이런 점에서 제가 뭐라 꼭 해야 되겠습니까? 좀 더 일도 하지만은 좀 배려하고 보담고 함께 살펴가는, 우리 이제 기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일만 하다 보니 기자분들도 일일이 다 참 대응도 못한 부분이 많은데, 기자분들도 제가 좀 더 챙겨보고 어려움이 있는지 없는지 함께 할 부분이 있는지 이런 것도 하고, 그래서 만약에 재선이 되면은 그런 부분에 조금은 제가 여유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지금까지는 정말 여유 없이 막 이 굵직한 현안 사업들을 해결하느라고 너무 매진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처음에 이제 민선 7기 취임하면서 사실상 군청의 문턱이 너무 높다는 그런 불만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턱을 낮추기 위해서 제가 1차적으로 했는 것은 3층에 있던 군수실을 1층으로 내리기는 했는데, 내리기만 했다고 해서 이게 활짝 개방되거나 민원인들이 군수실을 참 친근감 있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역할은 좀 미흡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다시 재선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이 군수실을 좀 더